이되있는 것이 아니고 네. 네 저럴 경우에는 홀드 위에 두 손이 다 올라가야 됩니다. 저 홀드 위에 두 손이 다 올라가야 이제 완등이인정 n d the Wandangi. So, I'm going to tell you that Alex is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 i t t l 안 bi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 i t 스 l e bit of 리 이안나스토르 선수가 3차 시도에서 완등의 성공을 하면서 순위가 올라왔었는데 이번 과제를 또 완등을 하냐에 따라서 자, 코디네이션 동작 어, 네. 네 결국에 떨어지고 말았는데요. 다시 한번 루트를 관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번 과제가 마누엘 코뉴 선수에게는 유리할 것 같기도 하거든요. 어, 그런데 마누엘 코뉴 선수 지금 양손이 홀드로 들어가는 모습이 전혀 기운이 없어 보여요. 네, 아무래도 많이 지친 것 같은데 조금은 더 강하게 홀드를 잡아줘야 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2016년이죠 그때 미넨 월드컵에서 토모아 나라사키 선수와 천종훈 선수가 만난 적이 있, 있습니다 네, 네. 그때는 나라사키 선수가 2등을 했고요 그리고 천종훈 선수가 3위를 했었는데 네. 어우, 지금도 또 너무 예 네. 너무 성의 없이 뛰는 것 같아요. <laughs> 뭐 이런 말씀드리긴좀뭐 <laughs> 하죠. 마니엘 코뉴 선수 약간 의욕을 맞아. 상실한 것 같습니다. 좀더 강한 점프가 예 요구되는 네. 마니엘 코뉴 선수죠. 입니 네. 그래도 끝까지 완등을 하는 게또 클라이머들의 목적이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이제 시즌 초반이니까요. 네, 이제 두 번째 시리즈 월드컵이기 때문에 선수들은 끝까지 좋은 성적을 위해서 경기에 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안나스토르 선수 역시 밑에서 잠시 휴식을 하면서 다시 루트를 관찰하고 있는데 아 이번엔 좀 강한 점프이긴 했지만 양 발이 지금 홀드에서 너무 일찍 떨어졌어요. 네. 네. 그양 발이 조금 더 홀드에 길게 유지가 됐어야 돼요. 아, 네 맞습니다. 아까부터 보면 이 발의 움직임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끝까지 밀어 주냐 마냐에 따라서 그렇죠. 홀드를 잡을 예. 수 있냐 없냐 그 차이가 예. 상당히 큰것 같습니다. 아 네. 지금은 오른발이 이번에도... 좀 끝까지 유지가 되긴 했는데 손의 위치를 <laughs> 네. 예, 정확히 한파를 못했죠. <laughs> 점점 홀드와는 멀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마뉴엘 코뉴 선수. 아 이렇게 되면은 음, 마뉴엘, 마뉴엘 코뉴 선수의 예, 입상권에는 뭐 힘들다고 네. 봐야죠. 이젠 네 답답했던 것 같습니다. 직접 브러시를 하고 있는 마뉴엘 코뉴 선수입니다. <laughs> 사실 선수들이 경기를 하는 모습을 지켜보면 추락하는 경우가 아, 좋아요, 좋아요. 많잖아요. 네. 지금 마닐 코너 선수 오른발도 끝까지 유지가 잘 됐고요. 네. 지금 점핑하는 오른손까지... 높이가 예 점핑하는 높이가 굉장히 좋았어요. 약간 오른손까지 나 가면서 보너스 포인트까지 올라오고 있는 마닐 코너입니다. 아 네, 오른손의 역시... 위치가 별로 좋지는 않았는데 강한 힘으로 예. 버텨내고 마는데요. 순발력이 아주 좋았어요. 근데 여기서 또 어떻게 나아가냐가 중요하겠죠. 자, 여기에서 이제 있습니다. 지금 왼발이, 왼발이 올라와야 되는데요, 왼발이. 왼발이 네. 왼쪽 끝으로. 아직 공간을 만들기는 어려워 보이고요. 아직까진 오른발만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 왼손으로 푸시를 하면서 왼발이 나와야 되는데요. 아직 왼손이 푸시를 하기에는 공간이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지금 푸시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 니바의 오른 오른 다리 니바의 의지를 너무 많이 하고 있어서. 네. 아 그렇죠. 왼손 나왔어요. 왼손 나왔어요. 이제. 네. 왼손 잡아줬고 이제는 오른손이 그 니바의 의지 운가을 너무 높아요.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니바가 왼 무릎으로 돼야 조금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예, 오른쪽 무릎도 괜찮고 왼쪽 무릎도 괜찮은데요, 사실. 네.